성도 여러분, 유월 칠일 수요일입니다. 시편 말씀을 따라가고 있고요. 시편 일 편 말씀, 그 이 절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의 적극적인 특성, 그 특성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이란 하나님의 가르치심, 모든 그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즉, 복 있는 사람이란 하나님의 말씀, 그 가르치심으로 마음의 즐거움을 삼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, 그렇습니다. 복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, 성경 말씀은 완전한 즐거움을 줍니다. 영혼의 기쁨을 주지요. 그래서 오늘 말씀 하반절에 보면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하였습니다. 삼 절 말씀을 보십시다. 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, 그는 마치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라고 은유법을 대입하는데, 여러분, 여기에 완벽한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? 부유하고 풍요로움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하나님의 율법을 좋아하고 그것으로 즐거움, 그 즐거움의 뿌리, 근원을 삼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그리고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. 아멘. 시편 백십구 편 말씀에 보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. 아멘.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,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내용이겠지요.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. 네가 형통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프로스퍼죠. 형통한다, 번성하리라 하는 약속인 것입니다. 다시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. 가뭄일지라도요. 유대 땅 지역에 가면 와디라고 부르는 하천이 있습니다. 건조기에는 말라붙어 있다가 비가 오면 흐르는 물이죠. 그런데 이 와디 주변에 물이 흐를 때에, 그때에 이 와디 주변에 심기운 나무들은 비록 건조한 땅처럼 보이지만 그곳에 푸른 나뭇잎을 내고 싱싱함을, 생명을 유지하며 그리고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. 하나님 말씀에 삶의 근거를 둔 사람의 생활이 바로 이러하다는 것입니다. 복이 따르는 말씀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은 하나님을 생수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생명의 뿌리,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생명수를 뿜어내시는 근원이시지요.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. 그러나 여호와를 의뢰하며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. 예, 가뭄 때라도요, 어려운 때, 흉년 때라도 말씀이죠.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두려워 아니하며 평안하게 산다는 것, 얼마나 복이 있는 삶입니까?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하나님 말씀의 삶의 근거를 둔 그 사람은 여러분, 뿌리가, 그 뿌리가 생수의 근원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, 하나님께 다 있기 때문에 더위나 가뭄에 관계없이 언제나 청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윤택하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결실하게 되어 있지요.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? 성도 여러분, 우리 모두가 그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멘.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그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모두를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, 성경의 사람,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고 행하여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시절을 쫓아 과실도 맺고 그리고 그 잎사귀가 누군가를 위한 약재료가 되는 복의 통로로 쓰이게 하옵소서. 그렇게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아멘.